책놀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책놀자 쌤이에요. 바람에 코끝이 시린 것을 보니 추운 겨울이 시작되었다는 게 실감이 나네요.
선생님! 저는 엄마가 따뜻하고 두툼한 잠바를 꺼내주셔서 추워져도 끄떡없어요.
그랬군요. 겨울에는 계절에 맞는 따뜻한 옷으로 몸의 온도를 잘 유지해 주어야 감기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지요.
그런데 선생님, 옛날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고 다녔나요? 지금처럼 롱패딩도 없고 부츠도 없었을 텐데. 한복은 조금 추울 것 같거든요.
옛날 사람들은 천과 천 사이에 솜을 넣고 바느질한 옷을 입었어요. 솜 덕분에 추위를 이겨낼 수 있었죠.
아, 옛날에도 솜이 있었나 보네요. 저도 인형 뱃속에서 삐쭉 삐져나온 솜을 본 적 있어요. 가만, 그런데 솜은 어떻게 만드나요?
솜을 만드는 꽃이 있죠.
에이, 말도 안 돼요. 꽃이 어떻게 솜을 만들어요?
하지만 정말인걸요? 바로 목화라는 꽃에서 솜이 만들어져요.
목화요?
네, 이것이 바로 목화꽃이에요.
꼭 무궁화처럼 생겼어요. 아무리 봐도 평범한 꽃인걸요. 솜을 만들 것 같진 않아요.
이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생기고 그 열매가 무르익으면 껍질이 갈라지며 이렇게 하얗고 보송보송한 솜이 꽃처럼 매달려 있게 된답니다. 그래서 목화를 보고 두 번 꽃이 핀다고 말하곤 하지요.
정말 신기해요. 진짜로 솜이 나왔어요.
아하, 이렇게 신기한 목화가 나오는 옛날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어때요? 궁금한가요?
네, 빨리 듣고 싶어요.
그럼 재밌는 옛날 이야기 함께 들어봐요.
솜장수 넷, 고양이 다리 넷, 신현배 글, 김마늘 그림. 옛날 한 마을에 사는 네 사람이 목화 장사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똑같이 돈을 내어 값싼 목화를 많이 사들였지요.
이제 목화값이 오르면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런데 어쩌지? 목화를 쌓아둔 창고에 쥐가 많아서 말이야.
창고에 고양이를 두면 되잖아.
아차, 그렇지.
네 사람은 돈을 걷어 고양이를 샀어요.
고양이 한 마리에 주인이 넷이었어요.
고양이 다리가 넷이고 우리도 넷이잖아. 그러니까 다리 하나씩 나누어 갖는 건 어때?
좋아. 자기 것을 정해 책임지고 돌보는 거야.
그래서 네 사람은 고양이의 앞쪽 왼다리, 오른다리, 고양이의 뒤쪽 왼다리, 오른다리에 각각 주인을 정했어요. 고양이 덕분에 창고의 쥐들은 모두 사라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네 사람은 절룩거리며 돌아다니는 고양이를 보았어요.
고양이가 왜 저러지?
다리를 다쳤는걸?
어느 쪽 다리야?
뒤쪽 오른다리.
그럼 내 다리네.
주인은 고양이를 붙잡아 다친 다리에 산초 기름을 발라주고 붕대를 동여매 주었어요. 날씨가 쌀쌀해지자 고양이는 따뜻한 아궁이 앞에서 놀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고양이가 불 가까이 갔다가 뒤쪽 오른다리에 불이 붙고 말았어요. 산초 기름을 발라 붕대를 동여맨 다리였어요.
냐옹, 냐옹.
고양이는 놀라 쏜살같이 달아났어요. 고양이가 달아난 곳은 하필이면 목화 창고였어요. 고양이는 다리에 붙은 불을 끄려고 목화더미 위에 올라가 대굴대굴 굴렀어요. 그 바람에 목화더미에 불이 붙어버렸어요. 목화는 활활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불이야! 불이야! 목화 창고에 불이 났다!
마을 사람들이 몰려와 물을 길어 불을 꺼 주었어요. 하지만 목화는 이미 잿더미가 되어버린 뒤였어요. 솜장수 네 사람은 잿더미 위에 넋을 잃고 앉았어요. 세 사람은 고양이의 다친 다리 주인을 노려보았어요.
불이 난 건 너 때문이야. 고양이 다리에 산초 기름을 발라줘서 불이 붙었고 그 불이 목화에 옮겨 붙었잖아.
맞아! 그러니까 네가 목화값을 몽땅 물어내야 해!
그러자 고양이의 다친 다리의 주인도 지지 않고 말했어요.
아, 내가 왜 목화값을 물어내? 내가 고양이에게 목화를 태우라고 시키기라도 했다는 거야? 고양이를 돌보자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야.
다친 다리의 주인과 나머지 세 사람은 한참 동안 싸움을 벌였어요. 하지만 결론이 나지 않았어요.
관가를 찾아가자. 사또의 판결에 따르는 거야.
좋아, 그렇게 하자.
솜장수 네 사람은 사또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러고는 사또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자세히 이야기했어요.
사또, 누가 목화값을 물어내야 합니까? 현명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사또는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뒤 네 사람에게 물었어요.
그대들은 누가 목화값을 물어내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그러자 세 사람이 똘똘 뭉쳐 다친 다리의 주인을 몰아세웠어요.
저 사람 때문에 불이 났습니다. 고양이 다리에 산초 기름을 발라 불이 붙었고 그 불이 목화에 옮겨 붙었으니까요.
아닙니다. 저는 고양이에게 불을 내라고 시킨 적이 없습니다.
다친 다리의 주인은 손을 내저었어요. 사또는 양쪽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물었어요.
고양이가 뒤쪽 오른다리에 불이 붙은 채로 목화 창고로 뛰어들어 불이 났다는 말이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 사람은 의기양양하게 대답했어요.
그렇다면 불 붙은 다리를 가진 고양이를 누가 목화 창고로 데려갔느냐?
사또의 물음에 세 사람은 아무 대답을 못했어요. 그러자 다친 다리의 주인이 냉큼 대답했지요.
고양이의 앞다리 두 개와 뒤쪽 왼다리입니다.
사또는 네 사람을 내려다보며 말했어요.
불 붙은 다리를 가진 고양이를 목화 창고로 데려간 것은 성한 다리 셋이다. 성한 다리 셋 때문에 불이 났으니 너희 셋은 이 사람에게 목화값을 물어줘라.
세 사람은 사또의 판결에 따를 수밖에 없었어요. 목화값을 받은 다친 다리의 주인은 고양이를 데리고 마을을 떠나고 말았답니다.
<laughs> 이야기 참 재밌구만. 우리 사또께서 아주 현명한 사이다 판결을 내려주셨어.
아니지. 현명하기는 그냥 우리 셋에게 골탕을 먹이시려고 그런 판결을 내리신 것 같은데 뭘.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
생각해보게. 목화도 우리 넷이 돈을 모아 샀고 고양이도 함께 샀는데 손해는 우리 셋만 본 것이 아닌가? 그렇다면 공평한 판결이라고 할 수 없지 않겠나?
자네들이 먼저 나에게 모든 손해를 덮어씌우지 않았나? 응? 자네들이 심보를 못되게 부렸으니 그런 처벌을 받아도 싸지. 암.
그래도 진짜 공평하게 판결하려면 손해도 똑같이 나눠야지. 이건 공평하지 않다고.
그럼 우리 책놀자 친구들에게 물어보자고. 친구들, 불이 붙은 고양이를 목화 창고로 데려간 성한 다리 셋의 주인이 목화값을 물어줘야 한다는 사또의 판결에 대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이야기해 주시오. 자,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